힘주어 말씀드리는 부분이 글로벌 기업인 호텔스닷컴 상대 소비자 기망 손해배상 소송입니다. 어, 이천십팔 년에 시작했으니까 지금 칠 년째 됩니다. 아직도 진행되고 있고 이 글로벌 기업, 다국적 기업의 횡포를 막는데 우리 법원이 그렇게 협조적이 아니라는 사실을 느낍니다. 그리고 두 가지 큰 승소의 이야기도 있습니다. 제가 이천십칠 년 제기한 법원 행정처 상대 법관 등 상대 부당소송 대응 매뉴얼 정보 공개 처분 취소 소송에서 제가 승소했습니다.
로컴.